다음 보기와 같은 실천 개입 기술에 해당하는 것은 입니다. 첫 번째 이거. 답 말씀하세요. 직면. 자, 저는 니은 이거 체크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클라이언트가 특정 행동이나 경험, 생각에서 벗어나도록 하거나 그런 쪽으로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그런 쪽은 되게 바람직한 쪽이 되겠죠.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거다라고 했어요. 제가 이거 뒤에 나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Encouragement, 격려입니다. 격려예요. 자, 이 격려는 정서적 기법 중에 하나예요. 정서적 기법 중에 하나예요. 클라이언트가 이 특정이 바로 이제 뭐 바람직하지 못한이라고 해볼게요. 클라이언트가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이나 바람직하지 못한 경험, 바람직하지 못한 생각이 있을 때 거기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쪽으로, 바람직한 쪽으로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격려한다라고 해요. 답을 먼저 해결하죠. 이 번 직면과 격려입니다. 해설 봐주시죠. 자, 해설에 보면 정서적 기술 정리가 있습니다. 일 번 정서적 지시를 보셨나요? 정서적 지지요. 정서적 지지 오른쪽에 땡땡 해서 키워드 들어갈게요. 음, 고통, 의지, 반응입니다. 이게 바로 정서적 지지예요. 어떤 사람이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심리적으로. 그러면 그 고통당한 사람은 저한테 의지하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저는 그 사람한테 뭐예요? 반응해 줘야죠. 이게 정서적 지지 반응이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밑줄 친 것만, 심리적 고통이나 스트레스, 위기를 경험할 때 누군가에게 의지하려는 클라이언트의 욕구에 반응하는 것, 여기까지예요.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격려 기술이 있어요. 격려 기술은 여기서 했기 때문에 놔두고, 그 다음에 삼 번 인정 기술이 있어요. 자, 인정 기술 땡땡 하고요. 이건 쉬워요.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는 거예요. 긍정적인 평가가 중요한 단어예요. 이게 바로 인정, 인정. 인정기술. 첫째 줄, 클라이언트가 어떤 행동을 취하거나 벗어난 후에 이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내려주는 것이 바로 인정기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재보증 기술이 있죠. 재보증은 회의감, 회의감, 의구심, 자신감, 안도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재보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재보증. 자신의 능력이나 자질에 대해 회의적인 클라이언트를 대상으로 이들의 자신감을 향상시키기 위해 활용하는 기술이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환기 기술 들어갑니다. 감정 표출이라고 그랬죠. 감정 표출이 바로 환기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환기다. 자, 정서적 지지, 인정, 재보증, 환기, 앞에서 했던 격려까지 다 정서적 기법입니다. 모두 다 정서적 기법입니다. 사십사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사십오 번 문제 들어갑니다. 이 문제 별표. 점심시간 때 학교 운동장에서 선후배 간의 폭력이 발생하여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안타깝네요. 이에 대해 위기개입 모델, 이게 이제 문제 포인트죠. 위기개입 모델을 적용하고자 할 때 학교 사회복지사의 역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일 번. 답은 찾기 쉬웠어요. 피해 학생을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야 될까요? 당연하죠. 심리적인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제반 서비스 줘야 될까요? 네, 당연하죠. 이 번. 피해 학생이 위기로 인한 분노, 좌절감, 불안, 두려움 등을 적절한 수준에서 표출 완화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될까요? 네, 이게 바로 환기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정서적인 개입이죠. 삼 번. 폭력사건 위기와 관련된 다양한 대상에 대한 다각적인 사정을 통해, 여기서 끊어봐요. 좋아요, 안 좋아요? 앞에까지. 좋죠. 폭력사건 위기와 관련해서 다양한 대상에 대해서 다각적인 assessment를 할 필요가 있어요. 학교 사회복지사는. 그런데 성격을 변화시켜야 되나요? 아, 성격 변화가 어떻게 위기개입 모델에 들어가요? 위기개입 모델은 단기간에 초단기에 끝나야 되는데 성격 변화는 어렵죠, 당연히. 성격 변화 앞에서 생각나세요? 통찰력 강화, 성격 변화, 정신분석 모델이에요. 정신분석 모델은 장기 개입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위기개입팀의 이론으로 학생들에게 위기사건과 관련된 정확한 사실을 뭐 해줘요? 설명해줘요. 자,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debriefing 절차가 있어요. Debriefing. 뭐 해설에 넣어드렸어요. 해설에서 대개 이제 우리가 debriefing 한다라고 한다면 맨 아래 삼 번 상담에서 쓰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당히 위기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좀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debriefing을 해주는 거예요. 이 debriefing이 바로 여기 있죠. 위기 사건과 관련해서 어, 학생들에게 사회복지사가 어떠한 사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요. 설명을 해주고 그 학생들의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거죠. 그걸 우리가 debriefing 한다라고 해요. debriefing의 개념은 밑에 해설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 되고, 거기 보면 debriefing에서 뭐 복명, 복창 이란 말이 있어요. 일 번에 보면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개념이거든요. 일반적인 개념이고, 우리가 상담에서는 상담자가 내담자라고 하는데 내담자에게 어떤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그러한 절차의 하나로 debriefing을 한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좋은 거죠. 위기 상황이니까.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사십육 번 들어갑니다. 제가 뒤에 이거 나온다고 했잖아요. 공포의 동그라미. 고소공포증이 있는 클라이언트에게 적용한 치료기법으로 모델과 기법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입니다. 맨 아래에 있는 가장 덜 위협적인 장면에서부터 여기 더 큰 위협, 불안을 야기하는 장면인 위쪽으로 나아가면서 단계별로 상상하거나 경험하도록 한다. 상상도 들어가요. 상상도 하게 하고 경험도 하게 하는데, 자, 그러면 아래 덜 위협적인 장면에서 더 높은 위쪽으로 나아간다라고 했잖아요. 이게 이제 단계별로 이루어진다 그랬거든요. 이게 힌트가 됐죠, 지금. 육삼 빌딩 꼭대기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기, 육삼 빌딩 꼭대기층에서 걸어보기, 십이 층에서 창문 밖을 내려다보기, 사 층 건물의 발코니 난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기, 사 층 건물에서 창문 밖을 내려다보기, 초고층 빌딩에 대한 건설에 대한 기사를 읽는 거라 했어요. 그럼 물어볼게요. 지금 이게 맨 끝에 꼭대기까지, 꼭대기가 위에 있잖아요. 그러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쵸? 이렇게 그리시면 돼. 아래에서 위로 하는 거죠. 초고층 빌딩의 건설에 대한 기사를 읽어요. 이완이죠. 이완. 쉽게 말하면 기사 읽으면서 워밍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 층 건물로 갔어요. 밖에 내다봤어요. 그 다음에 발코니 난간에서 아래를 내다봤어요. 좀 더 무섭겠죠. 그 다음에 십이 층 건물의 창문 밖을 내려다보고, 그 다음에 꼭대기층에서 걸어보고, 꼭대기 육삼 빌딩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고. 고소공포증이 있으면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못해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야지. 이게 바로 말씀드렸던 체계적 둔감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지행동 모델이나 앞에서 말씀드렸던 행동주의 모델에서도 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답은 삼 번입니다. 되셨나요? 음, 반동형성은 정반대로 행동하는 방어기제잖아요. 시연. 시연은 상황을 재현하는 겁니다. 상황, 어떤 상황이 있으면 그것을 다시 연기하는 거예요. 재현하는 거예요. enactment라고 하죠, 영어로는. 그 다음에 투사는 남 탓하는 거고요. 답은 삼 번입니다. 사십칠 번.
자, 보기가 설명하는 사회복지 실천 접근 방법은 뭐냐? 이천, 어, 가장 최근에 문제가 뒤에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모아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좀 약간 순서는 뒤죽박죽인데요. 내적이 나왔고 사회가 나왔어요. 말씀하세요. 심리사회 모델. 실천의 초점은 개인을 둘러싼 사회 환경과 상호작용에 둔다. 개인과 사회 환경 간의 상호작용에 둔다. 개인이 가진 현재의 기능은 과거의 사건의 영향을 받는다는 입장이다. 그게 뭐였죠? 과거에 대한 고찰이라고 말했잖아요. 이게 정신분석 모델이 아닌 이유는 뭐예요? 정신분석 모델은 환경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에 환경이라는 단어가 툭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리사회적 접근입니다. 개인의 내적 요소와 사회적 요소 모두 중시하고요. 답은 삼 번입니다. 사십팔 번 문제, 강점 관점의 문제입니다. 정말 많이 나오네요. 옳지 않은 것은 이다. 답은 일 번이죠. 진단, 증상, 병리 관점입니다. 개인을 진단에 따른 증상을 가진 자로 규정한다. 자, 보세요. 문제는 도전, 기회의 원천이 될 수 있다. 앞에서 했던 지문과 유사합니까? 네. 변화를 위한 자원은 강점, 능력, 적응 기술이다. 클라이언트의 잠재 역량을 인정하며 통제, 자신의 삶을 통제할 수 있도록 힘을 부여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이거 생각나는 거 있죠. Empowerment 모델. Empowerment 모델은 강점 관점과 연관성이 있다라고 말했으니까 사 번 지문 맞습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클라이언트의 문제는 그에게 도전과 기회의 원천이 될 수 있고 변화를 위한 자원은 클라이언트의 체계의 장점, 능력, 적응 기술이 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다 셀리베이의 강점 관점의 원리에 들어 있었습니다. 답은 일 번이고요. 사십구 번 문제 들어갑니다. 상담 기술인데요. 사회복지사가 사용한 상담 기술은 뭐냐? 내가 매일 주민센터 가서 아무리 얘기해도 듣는 건지 안 듣는 건지 공무원들한테는 얘기해도 소용없어. 클라이언트에 불만이 나왔습니다. 사회복지사, 여러 번 주민센터에 가서 얘기하셨는데 그곳의 공무원들이 잘 들어주지 않는다는 말씀이신가요? 라고 했어요. 이 문제 별표. 뭡니까? 명료화입니다. 명료화는 두 가지의 방법으로 써요. 제가 이 문제에 별표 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것을 제가 이렇게 바꿔볼게요. 공무원들한테는 얘기해도 소용없어 라고 했어요. 사회복지사가 아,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렇게 이렇게 이해했는데 그게 맞습니까?
이게 명료화예요. 그게 바로 이거예요. 여러 번 주민센터에 가서 얘기하셨는데 그곳의 공무원들이 잘 들어주지 않는다는 말씀인가요? 이 앞에다가 제가 이걸 넣어볼게요. 제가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봤을 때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여러 번 주민센터에 가서 얘기하셨는데 그곳의 공무원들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는 말씀인가요? 이게 명료화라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도 해볼게요. 아, 공무원들한테 얘기도 소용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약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혹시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죠. 그것도 명료화예요. 그러니까 명료화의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사회복지사가 이야기하고 있는 바를 다시 확인하는 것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애매하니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이것도 명료하다. 이해됐죠? 네, 틀리시면 안 돼요. 답은 사 번 명료합니다. 자, 다음으로 챕터 삼 보겠습니다. 챕터 삼는 지역사회복지 영역입니다. 자, 지역사회복지 영역에 같은 분류가 일 번, 이 번, 삼 번 문제고요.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문제까지 하고 제가 로스만의 내용을 좀 정리할 테니까 포스트잇 하나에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수업 마치고 다음 시간에 사 번 문제부터 쭉 볼 거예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여기부터 할게요. 생산과 소비가 있죠. 하나 더 쓴다면 분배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소, 생, 분. 이것은 경제제도의 기능이라고 그래요. 경제제도의 기능. 상호부조는 도, 서로 돕는 거니까 사회복지제도의 기능에 돼요. 그 다음에 사회통제는 통제니까 정치, 법규범 이런 거 생각하면 돼요. 정치제도의 내용으로 사회통제하는 거고요. 사회화는 가족제도입니다. 가족의 어떤 가정교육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회화 교육을 받죠. 가족을 통해서. 자, 이게 네 가지인데 하나 더 있어요. 종교제도가 있어요. 종교제도는 바로 사회통합과 연관성이 있어요. 종교제도는 사회통합과 연관성이 있다. 지금 여기 다섯 가지의 제도와 기능에서 이 기능들이 지역사회 기능이에요. 여기 사회기능, 지역사회 기능이라거든요. 이것을 이야기했던 분이 길버트와 스펙트죠. 길버트와 스펙트고 최근에 워렌이라는 학자가 이야기한 것이 출제가 됐어요. 자, 워렌은 이 사회통합이라는 단어 대신에 사회참여라는 말을 썼어요. 워렌은 사회참여라는 말을 썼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종교제도의 기능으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답을 해결하죠. 가족이나 종교, 경제제도 등의 여타 사회제도와 구분되어 사회복지 제도가 가지는 대표적인 사회 기능은 이 번 상호부조가 됩니다. 일 번에서 설명을 장황하게 했기 때문에 이 번, 삼 번은 아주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이 번. 다음은 길버트와 스펙트가 제시한 사회제도와 주요 기능을 연결한 건데요.
자, 가족은 사회화, 종교는 사회통합, 경제는 생산분배 소비, 정치는 통제. 여기는 말씀하세요. 상부, 상조. 답은 일 번이 됩니다. 이것은 외워야 돼요. 암기하는 방법은 삼 번에 써드릴게요. 자, 기능주의 관점에서 아까 우리가 여러 가지 기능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기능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기능주의 관점에서 사회 제도의 분화와 각 제도에 따른 주요 사회 기능을 연결시키는데요. 정치, 경제, 종교 제도와 구분되는 사회복지 제도의 일차적 사회 기능은 답은 일 번 상부, 상조가 된다 이 말이죠. 이해됐죠? 자, 암기법 들어갑니다. 경제, 소생분, 가족, 사회화, 정치, 통제, 종교, 통합 및 참여. 월에는 참여라고 말했다 했어요. 그 다음에 복지, 부조, 상호 부조, 상부, 상조. 이렇게 해서 외우시면 됩니다. 해봐요. 시작. 경제 소생분, 가족 사회화, 정치 통제, 종교 통합 및 참여, 복지 부조. 이렇게 정리하시죠. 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자, 문제는 여기 삼 번 문제까지고요. 자, 이제 포스트잇을 빼셔도 되고 앞에 챕터 이의 마지막에 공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 거기에다 쓰셔도 됩니다. 이거를 잘 써놓으시면 로스만의 모델 문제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해결된다. 로스만, 지사계, 사계, 사행 세 가지고요. 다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역사회 보호 모델이란 것은 말하지 않았어요. 됐죠? 자, 그러면 지사계. 자, 지사계 가로로 쓰겠습니다. 참여, 자조, 협동, 교육, 토착적 지도자, 통합도 있어요. 그리고 능력 향상, 과정, 중심, 목표. 지사계의 사회복지사는 조력자, 조력자, 합의 전술. 다 함께 모여 이야기해보자.
공익에 대한 관점은 중앙집권적, 주민들의 참여로 합의를 이끌어내기 때문에 합리주의적. 지역사회 개발의 클라이언트는 주민. 지역사회는 아노미 상태를 전제로 한다. 무규범적 혼란 상태이다 보니 협력, 주민의 참여, 주민의 합의 이런 것들이 중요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지역사회 안에 다양한 이해 집단이 있는데 그 이해 집단 간의 이해관계, 이해관계, 상호 조화 가능. 되셨죠? 지역사회 개발의 정리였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사계 들어갑니다. 포스트잇 쓰신 분들은 두 번째 포스트잇을 뜯으시면 되고요. 사계 사회계획 모델, 사회계획 모델의 키워드 들어갑니다. 문제 해결, 합리적 계획 수립, 사회복지사 역할 바로 들어갑니다. 문제 해결하는 사람 전문가, 합리적인 계획을 수립하는 사람 계획가입니다. 가장 강조하는 게 전문가죠. 사회계획 모델의 사회복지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전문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문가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과정 중시. 문제 해결은요, 과업이에요. 그래서 과업 중심적 목표, 과업 중심 목표 지향하고요. 자, 사회계획은 이 합의와 갈등 전술을 번갈아 가면서 쓸 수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략의 진상을 파악하여 논리적 조치 강구하자. 자, 사회계획 모델은 공익에 대한 관점에서 바로 중앙 집권적, 계획가나 전문가들은 이상, ideal 이런 것들을 추구하죠. 그래서 이상주의적이라고 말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사회계획 모델은 생각보다 그리 키워드가 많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인 내용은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것을 꼭 정리합니다. 중앙집권적 이상주의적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사행 들어갑니다. 우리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일 번에 있던 지사계예요. 지사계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사행. 자, 사회행동 모델이죠. 첫 번째 들어갑니다. 근본적 변혁. 변혁 나오면 사행이에요. 재분배 추구. 이 클라이언트를 먼저 할게요. 클라이언트는 희생자가 됩니다. 우리는 이 희생자를 뭐하냐? 옹호합니다. 그 다음에 선동자, 액션이니까 선동가, 행동가가 됩니다. 선동가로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서 써드립니다. 사회행동 모델은 사람들을 규합을 해요. 그래서 정치적 과정, 정치적 과정, 대중조직의 규합 이런 것들을 중요시하죠. 갈등 전술을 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의 전략은 억압자를 분쇄하기 위해 규합하자, organize, 조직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왜 액션을 취한지 아십니까? 불공정이 있고 불평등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불평등도 여기에 쓰겠습니다. 음, 불평등의 문제가 사회에 있을 때 우리는 소셜 액션을 하는 것입니다. 되셨죠? 계속 여기는 근본적인 변혁, 이게 바로 과업입니다. 과업, 과. 자, 여기 보면 조, 조직을, 대중조직을 규합한다라고 했잖아요. Organize, 조직화라고 하는 것을 해요. 그래서 과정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과업, 과정, 중심, 목표, 병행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그리고 사회행동은, 사회행동은 공익에 대한 관점이 현실에 문제가 있을 때 액션을 해요. 현실주의적이다. 그 다음에 의사결정 주체, 목적 이런 것들이 다양한 거예요. 그래서 개인주의적이라고 말해요. 이거는 좀 중요합니다. 현실주의적이고 개인주의적이다 그러면 사회행동을 꼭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앞에서 지사계에서 지역사회에서 이해집단 간의 이해관계는 상호 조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했어요. 이거는 서로 상충합니다. 상호 상충합니다. 조화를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등인 거예요. 그래서 갈등 전술 쓰는 거예요. 서로 간에 상충된다. 조화를 이룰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갈등 전술로 연결하시면 되겠죠. 사회행동까지 써드렸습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이거 아셔야 사 번 문제부터 쭉 넘겨보면 거의 다 로스만의 모델 문제예요. 모델 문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노력, 노력을 해 주셔야 되고, 여기 안에 보면 웨일과 갬블의 문제 하나 있고요. 지문 하나, 테일러와 로버츠의 지문 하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지문 하나로 출제가 된 거예요. 물론 서울시에서 테일러와 로버츠의 모델이 단독으로 나온 적도 있지만 그거는 생각 이것보다 훨씬 더 쉬워요. 제가 암기하는 방법도 가르쳐 드릴 거니까 여기 잘 따라오십시오. 다음 주는 이러한 디테일한 것들 설명 않고 바로 문제 풀 거예요. 한번 뒤에 있는 도표의 지역사회복지 실천 모델에 있는 도표 내용을 꼭 봐주시길 권면합니다. 다음 시간에 사 번 문제부터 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